그러면 혹시 여기 연료가 또 있는지 한번 보고.
연료 없어.
연료는 없어. 연료는 없어.
우리 연료 하나 남았죠 지금?
여기 요거 하나 있어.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도 뭐 있다.
뭐 있어?
뭐야?
원래 시간으로 돌아가는 코드.
됐다.
됐다.
있어? 대박.
대박. 코드가 있어?
원래 시간대로 돌아가는 코드 진심 하나라도 다시는 만질 수 없어. 일단 써놔야겠다.
나 노래 가사 좀 혹시 한 장만 노래.
편지에 혹시 저거 같은 내용이 있어?
여기서 몇 개 또 체크를 하는 건가?
없어, 전혀 없어. 만질 수 없어라는 노래 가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어떤 노래 가사에?
만질 수 없어.
그럼 저기에 또 노래 가사 수 있어.
그러니까 딱 노래 가사잖아.
몰라도 돼?
가사가 들어가는 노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들어간 노래 가사가 뭐야 있어? 이게 다 들어간 노래 가사. 다시는
만질 수가
만질 수 없어.
하나라도
아닌가?
우리 형 노래 중에 뭐 없어요?
심장이 없어.
만질 없어.
코요태 노래 중에?
만질 수 없어.
아니면 조성모 형 노래를 좋아하니까.
아, 그 노래 가사는 만질 수 없.
그거는 만질 수 없잖아. 아니죠?
아니. 만날 수 없잖아.
아, 만날 수 없잖아.
그 문근영 누나가 부른.
네.
저 형 가사잖아요. 가수잖아요. 만질 수 없어.
헷갈려. 나도 우리 노래도 잘 몰라. 아니면 만질 수 없어. 만질 수 없어.
노래가 아닐 수도 있잖아. 사실 우리가 지금 노래에 꽂혀 있어서 그렇지.
그지.
그렇다면 이걸 뭔가 풀면 이 글자 수대로 뭔가 이게 키는 게 타다타닥 나온다라는 거죠.
Truly. 어?
응.
아니면
응.
반대로 껴져보고 이런 거 아니겠죠?
해봐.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꽂아본다.
그렇지. 그러면 뭐
글자가 논다든지.
뭔가 아니, 뭔가 방향이 안 맞네.
각도하고 있을 때 그도. 아, 근데 진짜 좋은 시도였어.
좋은 시도였어.
그렇지.
어떤 좋은 시도를 했을 때가 가장 민망한 <laughs> 시간인 것 같아.
아, 너무 우리가 나도 이거 지금 너무 패턴 공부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모르지.
저 열어볼까 잠깐?
응.
954125.
저 판은 됐잖아요. 판은 됐죠? 어? 저기다가 진심을 써야 되나? 어? 진심을 한글로 진심.
하나라도 다시는 만질 수 없어. 다시는 만질 수 없으면.
그러니까.
꺼야 되나?
아니 그냥 이거 있잖아요. 여기 아니 그냥 이 편지 안에 진짜 보이면 진짜 올리고 심자 보이면 심자 올리고 하자 있으면 하자 올리고 이러면 안 돼?
어? 있어 보여? 진짜 있어? 진?
그러 진 안 써.
어!
찾았어! 다 있는지 모르겠어. 다 있는지
아니, 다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고.
체크해봐요.
해봐봐. 몰라 해봐봐.
오케이, 그럼 진.
거기다가 그러면 더 포개는 거야?
이게 편지는 그냥 기본 베이스고.
그렇지.
이게 아무
위에 이거 또 이걸로.
야!
아 근데 내가 계속 아까부터 봤는데 질이 없어. 질이 없어.
보이질 있네, 보이질.
어, 보이질 있네.
있지 그래.
아, 이거 있다.
시.
어, 이거 있다, 이거 있다, 이거 있다.
는.
오,
그럼
아, 부력
오,
그대로.
강자. 아빠 힘은 강하다.
야, 너 많이 늘었다.
아빠 힘은 강하다.
어,
만.
형도 많이 들었어요.
어.
형 진짜 많이 늘었어요.
그래, 너 야, 발전이 어마어마하겠네.
형 진짜, 네, 진짜 이게 아빠가 되니까 이게. 이제는 확실히, 예, 상위권으로, 예, 완전히 이제는 제가 보통 우리 멤버들이 뭐 어떤 단서가 있을 것 같으면 동아, 동아, 병재야, 병재야 찾거든요.
동희야, 네가 만져봐 이거.
병재야, 우리가 동아.
계속.
네. 병재야, 검은색이네, 검은색.
동희야, 신동이야.
동현아, 와서 이거 좀 풀어줘봐. 이거 뭘까라고 하는 날이 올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이거 실수하면 큰일 나. 하나밖에 없어, 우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이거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아.
별표만.
맞는 것 같아. 이거 맞는 것 같아.
이거야?
야, 이거 맞는 것 같아.
가자, 가자, 가자. 야, 빨리
야,
맞는 것 같아.
일단.
잠깐만, 이제 마지막이야, 마지막.
마지막 하나.
그러면
가자, 가자.
참, 이거 가지고 있어요.
우리 연료는 연료 하나 있구나.
하나.
와우.
나 진짜, 와, 네.
와, 동현아 좋았어. 야, 이거 진짜.